얍! 구간슛! 아이고, 물방. 물방 피 몇이야? 아, 얘 안 됐구나. 안 들으면 이제 직접 몸으로 확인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힐. 힐 다운.
아, 아직 준비 안 됐다고.
뭐야. 울베 뒤치기. 울베, 울베, 형, 울베. 뭐야, 어디 갔냐? 아, 깜짝이야, 씨. 뭐 하세요? 에로, 에로, 형, 온다, 온다. 어. 나 물방 지를게. 그냥 설대 뒤에 숨어 있어도 되긴 해. 나이스. 좋아요. 복군 될 거야. 애설대 있네. 가고. 스나 조심. 여기 앉아줘. 앞에 껴있다.
Headshot.
휴! 이가 하는 거야? 예, 바깥쪽 앉아주면 참 좋을 텐데. 야, 가자. 아웃코스 질러주면 좋은데. 백에단 안 보이는데? 이거 인코스. 인코스, 아웃코스 하나씩 있을 것 같은데. 인코스 조심. 네, 연결고리 둘이었거든? 아, 인코스 스나다. 나 잡아줄게. 잠깐만. 오, 총알이 없어. 예? <laughs> 아니, 총알이 없네. 리얼. 리얼 사운드. 될 뻔했다. 거리, 오케이.
아, 씨발, 전화 존나 아파.
중거리 다운이야.
야, 뭐나,
뭐라는 거야?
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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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나.
원아 필. 원아 필. 원아 필 하나 있어. 나이스. 필 다운. 원 하나 더 다운. 어, 깜짝아, 씨. 해봐, 그러면.
심장 질렀어. 너도 뭐나를 그럼 질러봐.
아니, 그런 말을 해줘야지. 브리핑도 안 하고. 짜닥션 하고 있으면.
야, 격자 위에, 격자 위에. 와인빵, 와인빵 들어와 있다. 와인빵 애설대 있고, 애설대 있고.
어,
육십.
필인데. 뽀뽀뽀.
다운, 다운.
아래, 아래 다운다, 아래.
아, 아래야, 다운.
위에 있어. 고도. 우리, 이러는 중인데?
Double kill.
팡 먹었고. 센터 스나 있다. 잠깐만. 어디에요?
안녕히 계세요.
아, 빡세다, 빡세.
야, 어깨, 어깨 하나, 어깨 하나.
아, 알았어, 알았어.
나이스. 나이스.
휴. 뭐해, 뭐해. 아니, 새끼. 아, 진짜로.
빼면 안 나오고.
모나 폭투. 야, 모나 장미 다리 위아래인데? 아, 장미 다리 위아래 라인 하나 같이 쓴다.
야,
필, 필, 필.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어우씨. 브리핑도 못하고 손이 먼저 가네.
그냥 안 보여. 야, 뭐야,
어, 천천히 해봐. 아이고.
와인 온다, 와인 온다.
어? 둘 아니야? 다운, 다운.
다리 아래.
이 뭐야? 어, 우리 뭐나 모은 거 아니었어? 뭐나 지른 거 아니었어? 어우씨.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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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인 하나.
<laughs> 야, 잠깐. <laughs> 난리 났어. 튀지마.
설대 하나, 에이구 하나. 에이, 어, 라스트 에이구, 에이구, 에이구.
아, 미안. 아, 긁으면서 갈걸.
아유, 빠르다. 아, 뭐나. 장미 불 지른다. 장미 불 지른다.
삼거리 다운이야.
뭐나 아래. 뭐나 아래 스나 피오지.
응.
상거리 빠졌어.
아, 다운, 다운, 다운.
피한테. 이거 뭐나 아래.
어.
삼십,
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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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모나, 장미 아래, 장미 아래. 낚시 체킹하고. 모나로 뺐다.
자.
오, 야야야. 휴! 어, 예, 어, 뭐야.
머나 폭 못 굴리지.
나 꼈어. 뭐야? 형, 아, 예?
머나, 어, 하나 더. 머나 하나 필, 머나 하나 필.
야, 아, 이거, 나, 어? 야, 야, 아니, 어?
머나 셋, 머나 셋, 머나 셋, 머나 셋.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진짜 <laughs> 비상인데, 내 거 보, 보, 보임? <laughs> 예? 아니, 이거 진짜 에바야. 어, 다행이다. 씨, 될 뻔했다, 씨발.
저거.
<laughs> 아니, 안에 들어갔어, 이거 그냥. 완전. 어? 엥? 길 나와라. 하나, 둘, 셋.
또 왜 까는? 시장 바로 앞.
어, 다운이야. 시장 봐줄 수 있나, 더? 아니다. 길 다운이야.
머나 둘.
뭐, 나 아래야?
머나 끝에 스나고, 어, 계단.
끝에야?
끝에는 스나야, 끝에 스나야.
어.
거기 째고 있다.
왜 안,
우리 숲풀의 자리 급하다, 야.
다운이야! 휴!
언더 한 번 더 갈게요.
내리막 볼게요.
언더 없다. 언더 없다, 또.
예, 이거, B, B방 봐줘. B방 하나 다운이야?
나 이거 다리밑 먹어놓을게요.
아, 내리막 하나 다운이야, 내리막. 아, 내리막 하나 더 다운.
에방 질러볼게요, 한번.
예, 질러주세요. 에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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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방. 에방 입구. 언, 에방, 에방.
에방 봤어요.
다운은 좀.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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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형, 먹고만 있어도 되긴 해.
에방만 먹을게요.
예, 이러면 언더 봐줘야 되는데?
나 죽으면 에방.
언더 하면 봐줘요, 언더. 아, 내가 언더 볼게요. 내가 언더 볼게. 아, 내리, 어우, 나이스.
됐다.
그냥 뒤치기 잡아주고, A 가서 다 죽어주네요. 앞을 지르는 것 같은데, 지르는 거 잡아주고, 얘도 잡아주고, 어디에요? 오케이, 이렇게 언더 한번 질러볼까요? 길 다운이고, 설대 하나 더 있는데? A 잡아주고, 이제 뒷길로 오겠죠?
상당히 긴장되는 순간 이겨버렸죠? 아, 까비. 아, 아쉽네요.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예?
Double kill.
예?
죽는 거 싫.
에반데요, 형님들. 뻔하잖아. 뭐 여기다 설을 해놨냐? 실화야?
락정, 락정, 락정.
어, 락좀 다운. 뭐야? 오케이 있는데, 오케이.
응, 어깨 필.
First kill. Double kill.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얘 아니었어. 어깨야, 얘 아니었어.
야, 아니야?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로비 들어와줘.
나 언더 보는 중. 근데 이거 B 봐야 되는데.
야, 야시 사운드 아닌가? 잘못 들었나?
딱 보니까 이거 포차에 있겠구만. 포차에도 술 한잔 하고 있구만.
어, 있다, 있다. 야, 온다.
이거 봐, 나오잖아. 딱 나오잖아. 피 사십팔, 피 사십팔. 지나갑니다.
포차 어디야?
피 사십팔. 아니야,
아, 잡았어.
설마 B
적배, 적배.
아, 적배?
설 때, B 설 때 갈라고.
다운, 다운, 다운.
빨방, 나이스.
나이스. 판, 라반테 뒤졌는데? 라커 피반. 다운.
Headshot.
나이스. 땅훈이 형 지금 A 들어가면 형이 이겨.
알갈 좀. A 가자, A.
땅훈이 형 지금.
A 밀자, 이거.
응.
A 밀자. 다 같이. 아, 같이 가야 돼.
일단 있잖아, 이거 딱, 딱 말했잖아, 형.
Headshot.
내가 타이밍 좋게 말해줬잖아.
창호지만 짤게요. 아, 창, 라커 왔다.
응. 라커?
어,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어, 야시다.
오케이. 야, 봐야지, 오케이.
야시 사운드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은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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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일단 이겼어.
왔다, 왔다.
나이스.
일단 이겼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고생했어, 형들. 칭찬 줄라 했는데 없어졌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아, 까비스.